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산에요. 돼지감자 야생으로 된 걸 캐다가 장아찌도 담그고 과자도 만들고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저도 재배를 조금 밭에다 하고는 있는데 올해는 비가 좀 잘 안 와서 그런지 땅이 천박해서 그런지 좀 돼지감자가 집에 있는 게 굉장히 한 요만밖에 안 해요. 알이 너무 밀식이 돼 갖고, 그래서 굵은 게 필요해서 야산으로 오면은 굵은 게 좀 많아요. 돼지감자 재배를 안 해도 야산에 오면 이렇게, 이게 돼지감자 나무가 말라 비틀어진 거거든요. 요런 나무에 요렇게 지금 캐고 있는데 요거는 흰색 돼지감자예요. 근데 이게 반찬을 해보면 되게 맛있어요. 장아찌도. 근데 우리가 밭에서 재배한 거하고는요, 야생에서 자란 거하고는 맛이 전혀 달라요. 야생에 자란 거는 아삭거리면서 단맛도 나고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돼지감자를 캐실 때는 우리 어머니들 이렇게 돼지감자를 이렇게 뽑으시면 위에만 이렇게 달린 것만 찾으시거든요. 위에 한 오 센티미터만 끌적거리고 마르세요. 그런데 돼지감자는요, 한 오십 센티미터를 파야지 진짜 뿌리는 그 안에서 나옵니다. 최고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파야 돼요. 그래야 돼지감자 뿌리가 나와요. 저는 옛날, 옛날에는 이렇게 흙이 채이는 곳에는 한 일 미터까지도 팠어요. 그렇게 해서 수확을 하거든요. 이렇게 잘 된 거는 이렇게 생강처럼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야생으로 자란 거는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아주 못생겼어요. 이렇게 딱 생강 같아요. 딱 생긴 거 보면. 근데 재배한 거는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요렇게 요렇게 달려요. 재배한 거는. 근데 야생으로 된 거는 거의 이게 이런 게 반이 막 나와요. 이렇게 된 게. 지멋대로 자라서. 이걸 캐다가 제가 집에 가서 과자 만드는 법하고 차 만드는 법하고 장아찌 만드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머니들께 제가 저희 집에 이 돼지감자를 말리고 또 데꿔서 제가 그건 소량을 조금만 해요. 작년까지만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제가 야산으로 캐러 갈 시간이 없어갖고 많이 못해. 근데 그 돼지감자 구하는 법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산에 가면은 이제 보통 겨울에 가면은 어머님들 가시면 찾을 수가 없어요. 저희 같은 돼지감자에 대해서 아주 알고 있는 사람은 아, 꽃이 져도 저게 돼지감자 꽃이다 하고 캘 수 있는데, 이파리가 다 죽어버리고 꽃이 떨어지고 나면 줄기만 이렇게 남아있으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초보님들은 어, 가을에 돼지감자를 꽃이 폈을 때 미리 봐두셔야 돼요. 꼭 생긴 게 해바라기가 축소해가고 요만하게 펴요. 노란 꽃이 한 군데 자글자글하게 피거든요. 꽃이 참 예쁩니다. 근데 잎사귀를 만지면 까칠까칠해요. 요 돼지감자를 두 가지가 종류가 우리나라에는 있어요. 저도 일부는 한 오십 평, 한 백 평 넘게 재배를 하는데 올해는 굉장히 알이 이렇게 자라요.
이렇게 지금 재배한 게 이래요. 이게 재배한 거고 적색 돼지 감자고 요거는 흰색 돼지 감자예요. 근데 제가 요리를 해보면 옛날에는 모 방송국에서 적색이 더 영양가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거기까지는 영양성분을 제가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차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 차를 만들어 보면은 제가 요리하는 저의 입장으로는 얘가 더 쉬워요. 크니까. 이렇게 슬라이드로 썰어야 되거든요. 이렇게요. 썰어 갖고 말려야 됩니다. 이렇게 말리면, 슬라이드로 이렇게 썰어 갖고 말리면은 지금 얘가 말려 놓은 거예요. 꼭 요렇게 생긴 거를 말려 놓으면 요렇게 작아져요. 이렇게 축소가 돼 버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작은 것을 말려 놓으면은 더 작아지겠죠. 요만해지 반밖에 안 하겠죠. 그죠? 반으로 줄어드는 거니까. 그리고 차를 만들면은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차 만들어 갖고 이거를 데리고 갖고 먹어보면은 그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식감도 이게 더 맛있고요. 물도 많고. 야생은 잘난 곳에 가면 지 혼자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분포가 이렇게 막 넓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이러니까 오히려 야생이 어머니들은 잘다 그러는 야생이 더 굵어요. 굵은 게 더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뭐 어떤 거는 생각만큼 굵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재배한 거는 달게 자라기 때문에 오히려 원래 얘는 크게 자라지도 않고요. 적색은요. 제가 이제 이거 비교해서 보여주는 거는 어머니들이 이거는 적색 돼지 감자면 돼지 감자고 얘는 돼지 감자인지를 잘 몰라요. 땅을 캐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는 거, 흰색 돼지 감자도 있고 적색 돼지 감자도 있으니까 알고, 이게 많이 큰 거거든요. 이게 큰 거고. 이거를 캐지 않고 직접 사시려면 어디를 가셔야 되냐면은 약간 변두리 재래시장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 할머니들이 재배한 것도 나와있고, 거의 야생은 거의 캔 거는 시장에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야생은 힘들기 때문에 재배를 해서 거의 이렇게 이런 감자가 나와 있어요. 주로 적색을 소비자가 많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적색 이 돼지 감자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걸 구입하셔 갖고서 요리하시면 되는데, 깨끗하게 먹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러거든요. 이렇게 슬라이드로 다 썰으셔야 돼요. 그냥 바깥에 말리면은 깨끗하게 안 말려. 요새는 공해가 너무 많아서요. 저기 여기 통소서 앞에도 굉장히 맑다고 하는 곳인데도, 그럼 더 깨끗하게 먹으려면은 제가 해보니까요, 건조기에다 말리는 게 제일 깨끗하더라고요. 스물네 시간이면은 다 말라요. 요렇게 됐어요. 제가 어젯밤에 널은 건데 스물네 시간 또 안 갔어요. 이렇게 다 말랐어요. 한 열여덟 시간 정도 말리는 거 이렇게 달가닥 달가닥 할 정도로 말랐거든요. 이렇게 썰으셔 갖고 굵기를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 말리면 좀 줄어드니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약간 넘게 그렇게 굵게 썰으시면 돼요. 이건 차로 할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약간 두껍는 게 괜찮아요. 씻어갖고 이렇게 말리면 깨끗하겠죠, 그죠? 환경이. 좀 변두리 시장으로 가면 오일장에 가면 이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당뇨에 좋다고 그래고 차로도 많이 드시고, 쓰실 때 이렇게 면면이 좀 크게 나올 때 돌려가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고, 아, 이렇게 하면 더 굵게 나오겠구나. 정말 못생겼어요. 근데 맛이 괜찮아요. 맛있어요. 그리고 재배한 것보다 야생이 좀 단맛이 나요. 말려놓으면. 시장에 가면은 야생으로 캔 거는 거의 없고 재배한 게 나오니까 그것도 괜찮으니까 그걸 사다가 하시면 돼요. 본인들이 캐기가 힘드시면. 시골에 좀 이렇게 약간 떨어진 데 이렇게 전원주택지에 사시는 분은 캐러도 많이 다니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 정도 놓으시고 건조기에다가 한 열여섯 시간 말리시면은 이렇게 딸깍딸깍 정도로 말라요. 이렇게 말, 이렇게 해갖고 쌓아갖고 말리시면 되고, 한 다섯 칸씩 하면 그러면 뒤집기를 한 번씩 해주시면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딸깍딸깍 여기 만지면은 깨끗하게 말, 먼지 하나 없이 말랐어요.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똑 부러져요. 요 정도 말려야 돼. 이게 덜 말리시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옛날에 이렇게 말려갖고 미련스럽게 어디다 데꼬냐면은 설에 가마솥이 큰 게 있으면 거기다 놓고 제가 놓고서 소량을 놓고서 이렇게 데꿨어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볶았다고 그래야 돼요. 그랬더니 부스러지기도 하고 어그러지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한 십몇 년 전에 장에, 영천 장애를 갔는데 뻥튀기 아저씨가 <laughs> 아, 저거 튀겨봐야 되겠다. 뭘 봤냐면은 약초를 튀기는 걸 봤어요. 그때 아저씨 보고 제가 여쭤봤어요. 제 돼지감자 말린 거를 갖고 올 테니 한번 튀겨봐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갖고 와버려. 그분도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좀 해주세요. 이것도 하나의 약초니까 좀 살짝만 튀겨줘요. 근데 지금은 보편화가 많이 소문이 나갔고, 티밥을 튀기는 곳에 가면요. 그러니까 변두리 장에 가면 있어요. 시골장. 그런 곳에 가면 티밥 기계가 있는 장이 있어요. 그런 곳에 가시면은 한 방, 우리 옛날에 뽕 하고 터지잖아. 한 방에 얼마 해갖고 튀겨주세요. 이거를 튀겨달래. 이렇게 튀겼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요렇게. 저는 많이 안 튀겨요. 살짝, 그러니까 가마솥에서 데꾼 정도만 살짝 익혔다고 할 정도만 한 김만 쏘아주세요. 그러면은 시중에 돼지감자 차로 하는 거는 너무 튀겨갖고 울궈서 먹으면은 탄맛이 나요. 그거 그러면 몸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렇게 많이 튀기시는가 하면 상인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고온으로 많이 튀기면요, 얘를 보니까 부풀어 나요. 이게 두께가 두꺼워지고 양이 더 커져지더라고요. 우리 콩튀김 하면 약간 부풀어 나잖아요. 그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우리 집 식구들이 먹는데 옥수수 차도 그렇잖아. 많이 튀긴 것보다는 좀 덜 튀긴 게 맛도 구수하고 더 좋아요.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가져가셔갖고 한방기계를 가져가 튀기시면은 굉장히 맛도 좋고 고소해요. 탄맛도 없고요. 이게 그리고 이거를 물에다 넣으셔 주전자에다가 끓이시면은 맛이 없어요. 은은하게 물을, 불을 이렇게 차를 울린다고 그래야 되나, 그렇게만 올려갖고 드셔야 되고, 아니면 팔팔 끓는 물에다 찻잔에다가 요거 한 몇 알만 딱 넣으시고요. 삼십 초 정도만 놔두면 이게 굉장히 물말랭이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똑같은 역할을 차도 돼요. 그렇게 드셔도 더 좋아요. 얘는 끓이는 것보다는 울려서 먹는 게 더 연한 맛도 나고 구수한 맛도 나고 좋습니다. 그 대신 이 차는 돼지감자나 무말랭이는 여름에 드시면 잘 쉬어요. 그러니까 겨울에 먹는 차입니다. 여름에는 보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침에 끓였는데 저녁 되면 상하는 수가 냉장고 안 넣으면 금방 상해요. 무말랭이 울린 물도 밥을 해도 괜찮지만 돼지감자 울린 물도 밥을 해도 굉장히 맛있어요. 된장찌개를 끓이면은 첫물은 차로 드시고 두 번째 끓인 물로 이걸 된장찌개를 끓이면 된장찌개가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렇게 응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알뜰하게 먹을 수 있고 당뇨 있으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변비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변이 굉장히 잘 나오고요. 속이 굉장히 편안하고 소화도 잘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 꾸준히 드시면 당뇨 수치도 낮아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걸 차려해 놓고서 좀 외곽에 사시면은 요새 좀 코로나 때문에 덜 산책할 겸 호미 들고 나가서 돼지감자 하다가 차를 만들어 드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 방법을 바쁠 때는 설명해 드리기가 굉장히 저기 해서 제가 요번에 이렇게 유튜브로 찍습니다. 무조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안 그러면 내가 캐는 시간이 없고 깨끗한 돼지감자 차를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변두리 오일장에 가시면 꼭 나와 있어요. 지금 한창 나올 때예요. 한겨울에는 없습니다. 이건 아무데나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캐는 게 가장 맛있고요. 봄에 캐는 거는 한번 얼었다 했기 때문에 요런 이음새가 뭉그러들어요. 잘 썩어요.
어머니들이, 어머니나 아버님들이 시간 있는 분들이 직접 캐다가 직접 말려갖고 티밖에다 튀기시면 약하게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차가 두고두고 냉장고 넣어놓고 아주 비닐봉다리 딱 싸놓고 먹으면은 뭐 일 년, 이 년씩 먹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캐지 못하는 분들은 구입하셔갖고 이렇게 본인이 직접 건조기를 하나 장만하셔서 하면 겨울에 심심하지도 않고 이렇게 우리 가족이 먹을 수 있는 걸 장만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